다른 말하기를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라고 했습니다. 인간은 동물과 달리 생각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과거를 돌이켜 반성해보고 미래를 생각하여 현재를 평가해 봅니다. 그리고 현재에 만족하지 못할 때 그 성취 욕구를 미래에서 이루어 보고자 또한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인류의 역사는 현재 만족을 하지 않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하여 여러 방편에서 부단히 노력해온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이 가장 열렬히 추구해온 것은 무엇일까요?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사고의 자유를 위해서 한평생 노력을 했습니다. 프랑스 대혁명의 주인공들은 자유와 평등을 얻기 위하여 봉건 군주들과 생명을 걸고 투쟁했습니다. 미국의 초기 창시자들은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얻기 위하여 노력하였습니다. 또 아프리카의 흑인들은 종족의 생존과 번영을 위하여서 외부 침입자들과 목숨을 걸고서 싸웠습니다. 과거 수천 년 동안의 인류 역사에 있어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추구해왔던 것은 개인적이든 집단적이든 종족적이든 다름 아닌 자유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일제의 치하에서 자유롭게 하여서 독립투사들이 생명을 걸고 재산을 다 투자하면서 또 신앙을 바치면서 자유를 위해서 투쟁해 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들의 수고 있기에 오늘날의 자유대한이 있지 않았는가 또한 생각해 봅니다. 우리 인간은 사탄 마귀에게 모든 자유와 권리를 빼앗기고 심지어 영생까지 빼앗기고 어찌할 수 없이 실망과 사망 가운데 있을 때 더 강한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참 자유와 영생을 되찾아 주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진정한 의미의 해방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 참 자유와 구원은 말할 수도 없고 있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참된 해방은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자유에는 학자들이 정치적 자유, 경제적 자유, 사상적 자유가 있다고 논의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자유는 실체적인 것이 아니요, 다만 그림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참은 실체를 말합니다. 그러면 참 자유란 무엇일까요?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진정한 자유인 것입니다.
본문이 이렇게 말합니다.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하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모든 인간은 다 죄의 종이요, 마귀의 종이요, 사망의 종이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제 본문을 통하여서 참 자유를 주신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 우리에게 육체적 해방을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주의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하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체적으로 눌린 자, 마귀에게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귀에게 눌리고 병마에게 눌린 많은 사람의 육체를 고쳐서 자유하게 해주고 또 건강을 회복시켜주고 영적으로도 자유함을 주셨습니다. 귀신에게 잡혀있는 가나안 여인의 딸을 고쳐주셨습니다. 물에도 들어가고 불에도 들어가고 이렇게 비온 날은 바깥으로 외부로 다니면서 정신을 잃었던 그 가나안 여인의 딸을 자유롭게 해주셨습니다. 또한 삼십팔 년 된 중풍 환자를 고쳐주셨습니다. 평생 질병으로 앉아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환자에게 주님께서 자유함을 주셨습니다. 또 십이 년 동안 앓아온 혈루증 여인의 질병을 치유해 주면서 여자로서의 정말로 사랑을 받게 되고 진정한 삶의 소망을 찾게 되었습니다. 속용받으며 아름다운 세상 보지 못했던 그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밝은 눈을 뜨게 되고 아름다운 광경과 함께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을 만나기도 하고 또한 여행도 다니기도 했을 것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이 고침을 받고 자유함을 얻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저 자신도 육체적으로 많은 고통과 질병으로 힘들었었지만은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참 자유를 얻어서 이렇게 환절기가 변할 때에도 이제는 아무 탈이 없이 계절이 두렵지 않습니다. 겨울이 두렵지 않습니다. 차가운 겨울이 무섭지 않습니다.
그뿐 아니라 사람 대우받지 못한 예수님 당시의 부녀자나 어린아이들을 사랑하시고 똑같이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 당시 여자들이나 아이들은 소유물처럼 취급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셔서 여자와 아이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존귀케 해주셨습니다. 어린아이를 품에 안으시고 안수기도 하시면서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방인이나 세리, 사마리아 사람, 청년들, 창녀들까지 존중히 여겨주시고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로 온 성령이 임하시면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되리라. 유대를 벗어나서, 예루살렘을 벗어나서 사마리아와 땅끝 다른 지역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도록 하고 그 복음으로 인하여서 자유함을 얻게 했습니다. 삭개오 세리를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야, 저 사람 매국노야. 우리에게 세금을 몽창 걷어서 로마에다가 조금 바치고 배를 채우는 자야. 그렇게 손가락질 당했던 세리장 삭개오도 주님의 사랑의 그늘 아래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도 사마리아 여자, 남편 다섯을 두고도 육체적으로 만족함이 없었던 그 여자에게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를 직접 가르쳐 주었습니다. 미국에서 우리는 노예해방을 시켜준 독실한 기독인 에브럼 링컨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인종차별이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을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며 누구든지. 그런데 왜 대, 백인들은 대우를 받고 왜 흑인들은 무시를 당하고 왜 매맞으면서 사탕 수수받아서 일을 하고 왜 정이 외양간에서 잠을 자지? 나도 사람인데. 그는 하나님의 사랑이 흑인에게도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노예시장에서 팔려나가는 그 어린, 그 아버지와 어린아이 떼어놓고서 울는 그 부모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대통령을 시키면 내가 노예 해방을 시켜야 되겠다. 그렇게 그는 다짐을 하고 실천을 했습니다. 피부 색깔이 다르다고 차별 대우를 받아서는 안 됩니다. 빈부의 차이가 있다고 해서 차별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정규직과 비정규직이 서로 차별을 당해서는 안 됩니다. 열심히 땀 흘려서 더 일해놓고 받는 월급은 백오십여만 원. 그 가지고 대학생을 키우고 고등학생을 키우고 어떻게 생활하란 말입니까?
그러므로 예수를 믿고 구원하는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차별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다문화 가정을 이룬 외국인 그런들도 똑같이 주의 사랑으로 품고 영혼의 가치와 인간의 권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몸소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는 성도들 간에 유무상통하며 서로 사랑하고 이해해 주었습니다. 자기가 넉넉할 때 내어놓고 또 남이 없는 자를 도와주면서도 생색을 내지 아니했습니다. 내가 너 도와줬으니까 어? 하면서 조건을 다루질 않았어요. 도와주는 그 자체로 잃어버렸어요. 하나님 앞에 드린 그 순간 다 기억 속에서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불신자들의 부러움이 되었습니다. 야, 교회 나가니까 사람을 인정해 주더라. 아, 못 배운 사람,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도 교회 나가더니 인정을 받더라. 사랑을 받더라. 자기에게 나타난 달란트대로 일하더라. 본서에 나타난 진리를 잠깐 생각해 봅니다. 구약에서의 진리는 히브리어 동사 아만에서 온 명사 에벳인데 이는 주로 하나님에 대해서 사용되었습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 그래서 진리는 우주의 중심이 되시는 하나님이 불변하시고 영원하신 본성을 말할 때 구약에서 특히 잠언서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또 신약에서는 진리는 이제 헬라말로 알레데이아인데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구원의 사실들을 언급할 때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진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된 하나님의 행동과 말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서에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진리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고 말합니다. 그 예수님, 그의 진리 되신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육체에서, 억압에서, 질병에서 해방시켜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정신적인 해방을 주신 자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했습니다. 미국과 같이 인권이 보장된 나라에서도 일 년에 자살하는 사람이 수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도 미국에서 총기 사고로 사망한 자는 무려 삼만 삼천육백 명이라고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총기 사고로 삼만 삼천육백 명이, 삼만 삼천육백 명이 죽었다고 하니 여러분 자살 숫자는 얼마나 많겠어요? 죄에 얽매이고 마귀에게 얽매여서 자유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편 중독, 술 중독으로 인하여 살아있기만 하나 죽은 것 같은 사람이 수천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미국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사는 나라일수록 정신적으로 불안과 고민을 인해서 자살하는 사람, 죽어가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한국의 이천칠 년부터 십일 년까지 오 년간 무려 칠만 이천 명이 자살을 했다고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하루에도 우리는 다른 뉴스 정보를 잘 접할 수가 없지만 하루에도 사십여 명이 자살한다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이들이 왜 귀한 생명을 함부로 자기 생명인 양 끊습니까? 그리스도를 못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지 않으면 참 자유와 해방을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세상에서 만족을 얻고자 하는데 그 만족이 채워지지 않을 때는 극단적인 행동을 치닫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에 따라서는 참 자유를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물질, 명예, 권세와 같이 참으로 실리의 가치가 없는 것들, 즉 하루아침에 안개같이 사라져 없어지는 것들을 하나님처럼 믿고 의지하다가 그것이 나에게서 품 안에서 날아가 버리고 그것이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뜬구름처럼 없어질 때에 그것에서 찾아오는 공허함과 거기서 찾아오는 비교감으로 인하여서 사람들은 실망과 절망에 치닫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자유와 평안이 있을 것 같지만 없는 것을 깨닫고 나서야 그들은 고민에 빠지게 되고 스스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자가 물질만 의지하다가 결국 지옥에 가고 말았습니다. 예수 하나님의 세상의 즐거움과 물질만 구하다가 소금 기름이 되고 말았습니다. 유일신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신뢰할 때만이 참 자유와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본문에는 당시 유대인과 예수님과의 대화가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삼십일 절에 그들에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리라. 그들이 누구를 믿었어요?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그 바리새인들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자기를 믿었어요. 자기의 배경을 믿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리라 말씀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영적으로 교만에 빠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이들은 자신들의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맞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그들의 후손이 번식되어졌죠. 그냥 믿음을 갖지 않는 아브라함의 자손을 예수님이 책망한 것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성인이라고 자만에 빠졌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주장하였고, 그런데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서도 아브라함과 같지 않는 행사를 하였던 그들을 책망을 했습니다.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입니다. 남의 종교적 조건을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그랬어요. 자유케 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자기들이 자유를 누리고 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착각입니다. 지금 많은 크리스찬들이 내가 예수를 믿고 영접했으니까 내 안에 진정한 자유가 이루어졌다, 천국이 이루어졌다고 믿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돌아가서는 또 세상 것에 얽매여서 한심하면서 고통스러움 속에 살아가는 크리스찬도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로마의 지배를 받은 피지배국의 무력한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정치적으로도 로마의 지배하에 있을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자유가 필요한 사단에 의해서 속박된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는데 영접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을 하는데 그들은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행복하세요. 그러면은 아이, 나만큼 행복한 사람이 누가 있어? 나만큼 이렇게 든든한 사람이 누가 있어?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번에 어떤 사람을 만났습니다. 이분은 젊었을 때부터 자동차 그 복원 기술을 가지면서 건물도 짓고 자기만큼 전라북도에서 이렇게 차 기순한 것을 복원하는 기술을 가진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 달이면 천만 원 정도 자기 아내하고 같이 번답니다. 조그만 그 건물 안에서. 그런데 나는 행복하지 않아요. 그래요. 이제 내가 뭐 하면서 살아야죠? 우리 아들, 딸 둘 있는데 대학교 졸업시키고 이제 유학 보냈는데 내가 뭐 하면서 살아야죠?
그럴 때 이 얘기해, 사장님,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아, 예수 믿는 분이세요? 예. 어쩐지 다르시네요. 아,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다 이루었다요. 다 해보셨잖아요. 맨바닥에서부터 건물을 짓고, 그래도 군산 중앙로에서 어? 삼 층 건물을 짓고서 차 복원사업도 하고 멋지게 사시는데 왜 행복하지 않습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헤어졌어요. 오늘날 우리의 정신은 건강합니까? 경제적 부와 영예를 누린다고 해서 반드시 부유한 상태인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에 니고데모 보세요. 유대인의 관원인 자예요. 많이 배웠어요. 율법 사기도 해요. 그 사람들 앞에서는 행복한 것 같아요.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율법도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그 예수님 만나고 나서 가서 고민에 빠졌어요. 죄 문제가 남아있어요. 그 남의 의식을 생각해서 바로 예수님을 찾아가요. 예수님, 낮에 설교를 듣고 제가 깨달은 바가 있는데 사람이 어떻게 거듭나야 된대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돼요. 처음에 그는 거듭난다는 의미를 몰랐어요. 다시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가서 나야 됩니까? 세상으로는 지식적으로 있어도 영적으로 모르니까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갔다가 나와야 돼요? 그런 질문합니다. 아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이 아버지 나라에 갈 수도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다 가르쳐줍니다. 나중에 이 니고데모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바울 사도의 복음 전도자의 일익을 감당하지 않습니까? 정신적으로 속박을 발견한 자만이 예수께서 주시는 참다운 자유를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에 세 번째로 예수님 우리에게 정신적 해방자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그런 말씀이 나오죠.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죄의 종이 되었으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자유인이 되었어요. 그리스도의 삶은 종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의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시민권자가 되었어요. 지난주에 얘기했죠. 대만의 한 그 산모가 출산을 하기 위해서 비행기를 탔다가 출산을 딱 하는데 이 자리가 지금 미국 영공에 들어왔습니까? 기내에 있는 기장과 그 스튜어디스들이 밑에서 서빙하는 그 아이를 받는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니, 아기가 지금 건강합니까? 라고 물어봐야 되는데 제가 지금 미국 영공에서 아기를 출산했습니까? 첫 마디가 그랬다. 그래서 미국 시민권이 그 정도로 중요하다를 아니까 말부터 나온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시민권을 가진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원한 영생, 아프지도 않고 죽음도 있지 않는, 고통과 고민이 있지 않는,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으로 걱정하지 않는 저 천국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어주심으로 우리가 구속함을 얻었기 때문에 천국은 우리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완성된 사업을 기초로 해서 우리가 해방을 얻게 된 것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참으로 너희가 자유하리라 하셨습니다. 아들이 너희를 자유하게 하면, 예수님이 너희를 자유하게 하면 그때서야 너희가 자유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들은 착각 속에 살아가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덧붙여옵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는 뭐라고 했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그랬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이 바로 말씀이시고 예수님 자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예수님을 영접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성경을 펼쳐서 읽어주기만 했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 말씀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눈물을 흘리면서 막 회개를 했어요. 회개를 했습니다. 유대교에서는 율법이 곧 진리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율법 연구가 인간을 자유케 한다고 믿었습니다. 스토아 철학에서는 천지 만물을 지배하는 원리인 자연법, 즉 로고스를 따라 살 때 인간은 자유를 얻는다고 믿었습니다. 이것이 헬라 철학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유란 정치적, 사상적 자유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이 영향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에 보면은 회복하심이 어느 때에 이르니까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회복이 어느 때입니까? 바로 이스라엘이 지금 로마의 속박에서 자유를 얻는 때가 어느 때입니까? 라고 반문한 거예요. 야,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약속한 성령을 너희가 기다려라. 그래서 예수의 몸으로 하면서 제자들의 반문을 역설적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회복이 이때가 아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정치적인 해방자로 믿기도 했어요. 야고보와 요한 보세요. 또 그 어머니도 보세요. 예수님 하나 부탁할 일이 있는데요. 예수님이 만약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거든 우리 아들 하나는 똑똑하고 하나는 법도 많이 알고 하니까 하나는 우편에 놓아두고 좀 쓰시고 한 야고보는 좌편에 좀 놓아두고 쓰세요. 쭉 부탁드립니다. 그의 어머니도 그렇고 야고보와 요한도 예수님을 어떤 정치적인 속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속해주는 그런 사상적 자유에서 해방해주는 자로 믿었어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주는 자유로서 죄의 노예에서 욕정의 노예에서 교만과 사상의 노예에서 해방되는 자유를 의미했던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 예수님 우리에게 자유를 제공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직도 여러분 마음속에 수고하고 걱정, 무거운 짐이 있습니까? 예수님 앞에 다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고 수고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순간, 구원주를 영접한 순간 다 내려놓으세요. 다 내려놓고 다 주께 맡겨버리라. 자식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또 부모 형제 때문에 고민하면서 기도했으면 맡겨놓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을 얻지 못한 사람은 자유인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아직도 자유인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으면 아직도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어요. 그 탈북자들이 있잖아요. 새터민들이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지금 살고 있는데 아직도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해요. 우리가 예수 안에 살고 있는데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해요. 그러나 예수님 당시에 강도, 장로 이방인 세리 사마리아인이라도 예수께 나오면 다 죄에서 해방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여러분들은 누가 정죄합니까? 누가 죄인이라고 손가락질을 합니까? 없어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갈라디아서 이제 오 장이 나오죠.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이것은 마귀가 시키는 거예요. 분쟁과 이단과 불량과 시기와 싸움과 이것은 다 마귀가 갖다 주는 거예요. 그것은 생명이 아니에요.
그것은 악한 법이 갖다 줘요. 그러나 이어서 이제 이십이 절 이하에 보면은 성령 열매가 나오잖아요. 그것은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에게 주는 사랑의 은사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그 어느 것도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할 것이 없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구속에서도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하였으니 저와 여러분들은 죄에서 죽음에서 해방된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히브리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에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평생 너의 종노릇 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그랬어요. 사람들은 죽음 앞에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러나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해요. 그 전까지 양수성도를 심방할 때마다 죽음 얘기를 못했어요. 어떻게 받아들일까? 그러나 만나면서 대화를 통하여서 이제 이 질병은 최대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 기도했지만 하나님이 낫지 않게 하실 수도 있다. 성령의 수완이 이만큼일 수 있다. 어쩔 수 없지 않느냐. 받아들이고 이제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천국 소망하며 살자. 예수 그리스도가 양성도님의 죄를 해방시켜 주신 줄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 아버지가 양성도님의 아버지인 것을 믿습니까? 아멘. 성도님이 없어도 자녀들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까? 아멘. 그러면서 이제 그 생각이 바꿔졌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이제 성령의 생명의 법이 그의 마음을 주장을 하니까 죄와 죽음이 차츰차츰 자기에게서 두려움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죄와 멍에와 속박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은 그가 마땅히 해야 할 것들을 하고 더 이상 악한 정욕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공하신 자유는 모든 불의의 속박으로부터 해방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육체적인 억압에서 포로에서 해방시켜 주셨고, 걱정, 근심, 정신적인 면에서 해방시켜 주셨고, 우리를 죄에서 마귀의 올무에서 우리를 영적으로 해방시켜 주심으로 참 해방자 되셨습니다. 그 안에서 진정한 참과 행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